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장성현 가곡교실 문을 열겠습니다. 이 시간에는 자장가 한 곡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천사 년도 중앙아트 출판사에서 나온 김광자 작곡가의 가곡집, 네, 꿈을 따라 갔더니 하는 네, 가곡집이 있습니다. 이 중에 나오는 김동환 씨의 자장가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이 김광자 선생님의 자장가는 멜로디가 제가 들어보니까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예, 자장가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. 예, 한마디로 이 자장가의 그 수준이 아주 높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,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자장가 하면은 이제 음악 형식적으로 어, 뭐 작은 세도막 형식, 뭐 두도막 형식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네, 예, 동요 스타일로 멜로디가 아주 단순합니다. 예, 그런데 이 김광자 선생님의 이 자장가는 자장가지만은 한국 가곡 스타일의 멋진 가곡의 자장가입니다. 예, 그래서 곡이 아주 어, 수준이 있고 어, 아름답고 어, 좋습니다. 예, 자장가 하면은 이제 위대한 작곡가들도 어, 자장가를 많이 썼습니다. 예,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자장가가 모차르트의 자장가가 있죠. 이 가사가 참 예쁩니다. 예, 그리고 슈베르트의 자장가, 브람스의 자장가가 있습니다. 예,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형렬 선생의 자장가가 유명하고요. 또 김대현 선생의 자장가가 유명하죠. 예, 이 김광자 선생님의 이 자장가는 예, 음악회 무대에서 연주해도 예, 잘 어울릴 수 있고 어, 연주 효과가 아주 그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예. 어, 예를 들면은 음악회 이제 테마가 어머니나 어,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이러한 그 특별한 음악회가 있으면은 한번 연주해 보면은 연주 효과도 있고 어, 아주 좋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이 참 김광자의 예, 자장가 어, 너무 예쁘고 어, 아름답고 어, 참 좋은 자장가다 이런 생각이 예, 듭니다. 네, 에, 김동환 시, 예, 김광자 작곡, 네, 에, 가곡집 꿈을 따라 갔더니 중에 나오는 자장가를 소프라노 어, 류진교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. 이 소프라노 어, 류진교는 아주 그 목소리가 미성이고 어, 아주 에, 목소리가 에, 아름답고 어, 참 에, 감동을 주는 그런 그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에, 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.
자거라 자거라 귀여운 아가야, 꽃속에 잠드는 봄나비 같이 고요히 눈 감고 꿈나라 가거라. 하늘 위 저 별이 잠들 때까지 자거라 자거라 귀여운 아가야, 금잔디에 잠드는 봄바람 같이 고요히 눈 감고 꿈나라 가거라. 꽃잎을 날리는 바람 따라서 자거라 자거라 귀여운 아가야, 버들 속에 잠드는 파랑새 같이 고요히 눈 감고 꿈나라 앵두밭을 어서어서 찾아서 자거라 자거라 귀여운 아가.